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단원들 전부 다 나와라. 우리 새해 인사 미리 시작하고 그러고 시작하자. 그동안 코로나 이 <laughs> 씹어먹으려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들이 많았어요. 저희 역시 마찬가지고 지금도 코로나가 극성이라네요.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다니시고 우리 어르신들 감염 안 되게 잘 좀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내년에 또 볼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러죠? 자, 이 어르신 여러분들 더 이상 늙지 마시고 이 젊음 이대로 영원히 간직하시라고 얼른 나와 이 새끼야. 딴짓하지 말고 큰 절로 인사 한번 올리렵니다. 그동안 사랑해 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으로 인사 올리면서 늘 건강하세요. 이쪽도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
아유, 나 죽겠다, 아주.
이쪽도 오늘 오신 여러분들 복 받으신 거예요.
자, 우리 단원들, 여기 계신 여러분들, 예?
진짜 어렵게 인사했는데 한 분씩 그래도 드려야지.
예.
줄을 서시오.
아, 줄을 서라고?
아, 진짜.
야,
아이고, thank you very much.
세상에.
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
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, 우리 감독님. 그리고
아, 이런 나라 더 뜯어가려고.
내년에는 더욱더 예쁘게 좀 박아주시고, 우리 단원들. 알았죠? 감독님? 예. 노래도 나왔더라고. 어제가 지나고 나면 다시는 올 수 없고, 오늘이 지나고 나면은 내일이 돌아오지 않는다. 이런 노래도 나왔잖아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아름다운 시간입니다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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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앞치마 품방 앉았어? <laughs> 지랄고 왜 자리를 이탈하고 지랄이요? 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아무쪼록 엿을 드시던 안 드시던 이 자리를 찾으신 여러분들, 에?
나중에 드릴게요.
여기도 줄을 서야 돼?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오면 많은 거고. 이건 뭐
야, 이런 날도 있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아유, 고맙습니다.
여기도 줄을 서시오. 여기도 줄을 서시오. 줄을 서시오.
자, 에?
여기도, 여기도.
여기도 마찬가지요? 예, 배웠네, 금방. 예, 고마워요. <laughs> 야, 여기도 얼른 가봐라. 얼른, 맘 변하기 전에, 얼른, 야, 앞에 전부 줄을 서, 얼른. 시간 없어.
안 오면 많은 거야.
이제 10,000원짜리가 떨어지면 50,000원짜리가 나올 거야. 예, 그럼, 맨 나중에 가는 사람이 유리할 거야, 아마. <laughs> 봐봐, 진짜로 50,000원짜리 나왔대. <laughs> 10,000원짜리가 다 떨어지면 나오게 돼 있다는 게.
노란 가지고 나한테 이것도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고맙습니다.
나중에 얘기해 둘게.
올 한 해도 이렇게 우리 단원들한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, 복채 주시고, 아껴주시고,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에? 아, 차별했어?
오빠 갔어. 오빠 갔어. 갔어.
<laughs> 튀어버렸어? <laughs> 여보기 지금 어떻게 사는가? 자네 집사람도 안녕하신가? 지난번 자네를 만난 그날을 손꼽아보니 한 해가 넘어갔네. 자네도 지금 힘들지 않는가? 그래도 용기를 잃지 말게. 다음 주 토요일은 시간이 어떤가? 성남으로 한번 올라오게. 세상살이 바쁘게 돌아가는 톱니바퀴 같은 거라서 잊고 살았네, 모르고 살았네, 앞만 보고 살았네. 친구야, 내 친구야. 어느 날 문득 뒤돌아보니 소중한 자네가 거기 있더군. 얼마만인가 자네를 그리며 편지 한 통 띄어 보내는 게. 자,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이 젊음 이대로 영원히 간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세상살이 바쁘게 돌아가는 톱니바퀴 같은 거라서 잊고 살았네, 모르고 살았네, 앞만 보고 살았네. 친구야, 내 친구야.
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지금처럼 힘들 때도 있지. 여보게 친구야, 다시 만날 때 너털 웃음 한번 웃어보세. 너털 웃음 한번 웃어보세. 40년 후에 떠날 때 나 따라오라고 이 노래 한 곡 올립니다. 차렷 경례. 모든 인연 끊어버리고 이 한 몸 구름에 싣고 한전인생 길을 떠나는 외로운 집신생. 파란 하늘 지붕 삼아 구름에 달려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외로운 집신생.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미련 없이 길을 떠나는 외로운 집신생. 떠나는 노래인데 왜 이렇게 신날까? 우리 백수가 짱이야. 한 번 또 한 번 해봐. 모든 사연 끊어버리고 이 한 몸 한 점 인생 길을 떠나는 서러운 인생 파란 하늘 지붕 삼아 구름에 달이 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서러운 집신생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정처 없이 길을 떠나는 서러운 집신생 지붕 삼아 구름에 달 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외로운 집신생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미련 없이 길을 떠나는 외로운 집신생.